안녕하세요, 송제윤이에요. 제가 왜 이불을 가리고 있냐? 추워요. 추워요. 확실히 춥죠? 근데 제가 요즘에 한동안 안 올렸잖아요. 그러니까 제가 오늘 영상을 찍을 거예요. 지금 찍고 있지만. 근데 뭐지? 다른 영상보다는 네, 제가 못하는, 사람들이 못한다고 말하는 비트박스를 해보겠습니다. 근데 저 악플을 좀 올리지 말아줘요. 못하더라도. 그냥 악플만 안 올리면 되잖아요. 알죠? 연습. 이제 이불 속으로 들어가서 제대로 네, 이게 제가 하기엔 제 중 같은데 그냥 중. 잘하면 저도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는데 해볼게요. 아, 이게 안 되네요. 확실히. 네, 제가 그러니까 저 비트박스 못하는 거 아니까 앞으로 올리지 마시고요. 저는 앞으로도 비트박스 계속 올릴 건데 그때 앞으로 올리지 말아주세요. 네, 그러면 이상 송제윤이었습니다.